디자인을 변형하는 커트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게. 약간 계절감이 바뀌면은 우선은 손님들, 고객들이 이제 스타일을 많이 바꾸기를 원한단 말이야. 지금 그러려면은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를 먼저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이미지 메이킹을 할 필요가 있어. 고객이 요구하는 게 지금 답답하거나 세련되지가 못하대, 자기 머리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뭔가 세련된 스타일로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세련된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 스타일이 좀 트렌디하다? 약간 트렌디하게 바꾸고 싶은 거지. 좀 산뜻해 보이고 그렇게 바꿀 수 있는 커트를 어떻게 그리는지 내가 한번 오늘 좀 설명을 해줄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고객이 가지고 있는 머리 스타일은 어, 끝이 조금 가볍게 잘린 로우 레이어 형태의 세미 롱 기장이란 말이지. 전체적으로 얼굴형과 두상을 먼저 파악을 해야 돼. 얼굴형이 조금 둥근 편이지. 그리고 두상이 조금 위에 볼륨이 없는 형태란 말이야. 그래서 이 세미 롱의 기장이 길어지면서 머리가 이렇게 헤비해지면서 옆으로 퍼진단 말이야. 그래서 고객의 목도 짧아 보이고 이 스타일이 답답해 보이는 그런 형태의 실루엣으로 머리가 길어지고 지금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이 지금 이분은 불편함을 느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세련되게 바꾸는지 그거를 내가 한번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트렌디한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에포트리스 시크, 그러니까 힘을 많이 들이지 않는 시크한 느낌의 커트 스타일을 할 거란 말이야. 음, 목을 좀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목이 좀 나올 수 있는 형태의 길이로 뭐 한 중단발 느낌으로 아웃라인을 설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얼굴이 너무 둥글기 때문에 이 둥근 얼굴형을 커버할 수 있는 프론트 쪽에 텍스처를 만들어 가지고 그 디자인을 내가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해. 그 커트 방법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 그러면 underzone부터 커트를 할게요. 이제 underzone은 <clears throat> underzone은 스퀘어 라인으로 자를 거야. 이제 목이 보일 수 있는 커트 라인을 정할 건데 뒷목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커트선 자체는 심플하고 목이 슬림해 보일 수 있는 그 디자인을 커트를 할 건데 목 쪽이 잘록하게 들어갈 수 있는 형태감의 커트 라인을 만들 거야. 그래서 무게감을 최대한 제거를 해가지고 그 모습이 목을 좀 길어 보이고 옆에서 봤을 때도 좀 잘록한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갈 건데, 음, diagonal section을 이용해서 목이 좀 슬림해 보일 수 있는 V라인을 베이스로 두고 커트를 진행을 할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아웃라인으로 해서 스퀘어로 라인을 먼저 만들게.
항상 디자인을 할 때는 어, 내가 완성된 디자인의 형태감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커트를 해야 돼. 고개를 한번 살짝 숙인 다음에 라인 체크 한번. 두 번째는 이제는 그라 형태의 머리 실루엣을 만들 건데, 어, 먼저 두상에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 정도 만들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층이 나올 수 있게 만든 다음에 diagonal 각도를 다운시키면서 한 삼십 도 정도, 마지막은 한 십오 도 정도, 제일 마지막은 한 영 도에서 한 오 도 정도 사이로 끝선의 길이를 지켜주면서 그런 느낌의 형태감을 만들어줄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overzone을 자를 건데, overzone 같은 경우는 각도 자체를 body position 한번 잡아볼게. 내가 두상에 그냥 스퀘어의 형태로 잘랐을 때 이 형태로 가이드를 보고 자르는 거야. 그리고 pivot section을 이용해가지고 자르는데 약간만 사이드 베이스로 살짝만, 마지막 판넬도 역시 사이드 베이스로 살짝 스퀘어 형태로 체크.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갈게요. 자, side underzone 커트를 할게요. side underzone도 마찬가지로 백의 underzone에서 연결될 수 있는 라인으로 그대로 자를 거야. 그래서 귀에서 올라가는 걸 생각을 해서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살짝 손에 힘을 뺀 상태로 그 라인을 빗질로 컨트롤 하면서 커트를 해주는 게 더 라인 자체가 조금 더 정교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체크하면서 너무 앞이 길어지는 A라인으로 가지 말고 스퀘어 형태로 side middle zone, side middle zone 같은 경우는 각도 들어서 outline에 맞게끔 스퀘어 형태로 거울 보고 이렇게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커트를 할게. Front overzone을 자를 건데, 어, 어떻게 보면은 오늘 커트에 조금 더 포인트적인 게 될 수 있어. Front overzone을 내추럴하면서 시크하게 해서 이 둥근 얼굴형과 목의 라인을 조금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커트를 하려면은 어, front overzone에만 좀 레이어의 형태로 커트를 들어갈 거야. 두상이 구십 도, 구십 도로 들어서 커트를 할 거예요.
자, 각도 자체를 두상에 구십 도로 드는데 약간 하이그라 형태로 어느 정도 길이감이 떨어지는지 체크를 하고요. 구십 도로 들어서 앞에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를게요. 두상을 거의 반을 쪼개는 듯한 꼭지점 top에서 그대로 와이드하게 넘-, 넘어갈 수 있는 삼각형 정도 먼저 잡고요. 시선을 좀 분산시키기 위해서 사이드 옆가르마로 만들 거예요. 옆가르마로 만들 거라서 가운데 작은 삼각형을 가이드로 잡고 인중선까지 가이드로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페이스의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각도를 그대로 구십 도로 당-, 드는데 반대쪽으로 당겨서 떨어지는 라인. 이쪽 부분을 되게 가볍게 자를 거예요. 이쪽 부분을 텍스처를 많이 줘서 머리 실루엣이 좀 자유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앞쪽으로 시선을 분산시켜서 얼굴 둥근 거를 좀 커버하려고 하는 커트 방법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숱이 많아. 아까도 말했지만 두상의 둥근 라인을 커버하기 위해서 잘록한, 잘록한 형태의 아웃라인, 아, 그 형태감을 나와서 그래서 목의 라인이 좀 잘 들어갔으면 좋겠고 내가 디자인을 한 게 그라 형태로 좀 잘록한 라인으로 커트가 들어갔지만 좀 답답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커트선 자체가 조금 난 가벼웠으면 좋겠어.
음.
그래야지 볼륨감이 생기면서 둥근 얼굴형도 커버가 되고, 둥근 얼굴형 커버하기 위해서 프론트 쪽으로 시선을 좀 쏠리는 듯한 앞머리 디자인도 다 들어간 거거든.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질감 처리가 들어가면서 머리 라인이 어떻게 보면 lift up이 되면서 스타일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부터 질감 처리가 다 들어간 거예요.
네.
언더존 질감 처리 들어간 거예요.
음.
항상 질감 처리와 양감 처리를 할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처음 만들어놨던 형태감은 지켜주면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언더존은 끝선을 먼저 쪼갤 거예요. 블런트 형태를 조금 없애주는 거지.
네.
하지만 가이드의 그 스퀘어 라인을 조금 지켜주면서 미들 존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모전도 질감 처리를 하기 전에 먼저 끝선, 모발이 워낙 두꺼운 분이기 때문에 끝선을 다 잘 쪼개놔야지 우리가 원하는 그 세련된 머리가 나오거든. 어떻게 보면 고개를 좌우 뒤로도 눕혀보고 고객, 고객님의 모발의 단을 다 쪼개줘야지 머리가 절대 뭉치지 않는 그런 라인이 나오고, 뒤로 딱 고개를 했을 때도 무겁잖아, 이런 부분. 그런, 이런 부분들 다 제거해서 두상이 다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딱 만져보면 두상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은 머리에 되게 불필요한 부분들이에요. 이런 부분이 머리의 형태감을 방해하지 않도록 다 제거를 잘 해줘야 돼요. 프론트 쪽 질감 처리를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끝선을 쪼개고 전체적으로 들어갈 건데, 먼저 프론트 아웃라인 한번 체크를 할게요. 아웃라인 체크 체크해주고, 프론트 아웃라인 역시 끝선 먼저 쪼개주고, 커트가 다 끝났는데 살짝 블로우 드라이로 형태감만 조금 잡았어. 그러면 이제 형태감대로 모발을 단을 쪼개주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다 라인을 다시 유지해주고 고객도 역시 자 마찬가지로 떨어졌을 때 이쁘게 떨어지게끔 이 프론트가 가볍게 떨어져 줘야지 그 프론트 쪽을 되게 잘 쪼개줘야 돼요. 그 형태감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머리 무게감이 top 쪽에 무거운 분들 같은 경우는 그 형태감이 잘 안 나와요. 그랬을 때 이 실루엣이 가볍게 나와줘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프론트에 그 모양이 나오는 거지. 머리가 세련돼지는 거지.
음.
귀에 꽂았을 때도 이 형태가 잘 보이지. 아까와 사뭇 다른 디자인. 이 부분 처음에 했던 이 뭉툭한 라인이 있었지.
네.
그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들어서 효율적으로 다 쪼개지는 거야. 좌우, 가로, diagonal, 방사선 다 이용해가지고 어, 약간 쓰리디 같은 느낌이지. 세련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 부분 역시 사이드, underzone, outline을 건드리지 않고 모발의 텍스처가 이쁘게 넘어가야 돼, 전체적으로. 이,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 두상이 딱 나왔단 말이야.
네.
여기에 비해서 또 여기가 더 나왔어. 다 두상이 이렇게 틀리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디자인이 안 나오고 여기가 퍼지게 나온다. 처음에 형태감을 잡을 때는 두상이 똑같은 둥근 구라고 생각하고 형태감을 잡는단 말이야.
네.
그게 잘라놨는데 안 나와. 머리 모양이. 왜 안 나오냐면 우리는 그 각도나 body position이나 디자인 자체를 아주 동그란 원이라고 생각하고 커트를 했기 때문에. 근데 머리를 말리고 딱 나오면 머리가 이상하게 이쪽은 부풀어 있고 이쪽은 잘록하고 다 틀리단 말이야. 그건 왜 그러냐면 이제 두상의 디자인, 형태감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단점들을 커버해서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서 동그란 원 형태로 커트가 됐을 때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튀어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깊숙한 곳에서 어떻게 보면은 slicing을 이용해가지고 한 번 더 제거를 해주는 거죠.
균형감 있게끔 라인이 떨어질 수 있게끔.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대부분 원하는 디자인이 이렇게 잘라주면은 솔직히 드라이를 할 게 없어. 드라이 할 게 없이 되게 라인 자체가 슬림하고 심플하게 나오죠. 이렇게 봐도 그냥 심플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top도 이렇게 만지면 만질수록 올라간다는 거지. 자, 다 이제 마무리가, 마무리 드라이까지 끝났지? 가르마가 이쪽에서 갈라지는 머리거든. 여기서부터 약간 지그재그로 들어갔다가 조금 더 옆가르마로 싹 타, 타주면은 가르마 타는 방법. 자, 지그재그로 갔다가 살짝 옆가르마로, 반대쪽은 이렇게 디자인 자체가 자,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게끔 이 실루엣. 자, 얼굴형을 전체적으로 커버하는 그런 커트가 들어갔어. 음. 예, 에포트리스 시크 헤어의 장점은 머리가 힘들이지 않은 세련됨이라고 해서 머리를 많이 손질 안 해도 그 형태감이 나올 수 있는 디자인이야. 두상의 둥근 얼굴형을 커버하면서 답답하지 않고 시크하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여러 가지 트렌디한 디자인이 들어갔거든. 자, 오늘 이 디자인을 하는 커트가 들어갔는데 다음 시간에는 컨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내가 교육을 해줄게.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 마무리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